안녕하세요. 저는 감성클린의 이제 입주 청소와 새집증후군 시공을 담당하고 있는 이 팀장입니다. 감성클린의 새집증후군은 굳이 번거롭게 베이크아웃을 하지 않고 바로 입주가 가능하십니다. 저희 이제 NST 새집증후군 같은 경우는 청소와 같이 진행이 가능하세요. 그래서 따로 이제 예약을 잡을 필요 없이 동시에 시공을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약 자체가 이제 그 친환경 제품이라서 이제 작업 중에 고객님이 오셔서 작업하시는 거를 보셔도 될 만큼 믿음이 있는 약품입니다. 이거는 이제 가구에 유해물질 나오는 이제 노출면에 약을 주입하는 거고요. 이 S200이라는 이제 NST 약으로 이제 코팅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구멍마다 여기 약품을 다 넣어가지고 코팅제를 발라주는 거예요. 유해물질들은 이렇게 코팅되어 있지 않은 이제 노출면으로 해갖고 이제 나오기 때문에 여기 이런 부분이 이제 코팅이 되어 있지만 여기 안 돼 있는 부분에 약을 주입하는 이제 차폐 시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같이 바르거든요. 닦으면서 눌러줌으로써 이제 약이 더 안으로 투입이 잘 되고 있어요.
이거 수납장 그렇게 여러 번 닦아주는데 돈 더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편집을 하는 것 중에 장점이 청소를 하게 되면은 한두 번 정도 닦고 이제 나중에 검수 볼 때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으면 또 닦는데 그거를 배 이상 새집 증후군을 하면서 청소를 이제 가구 쪽에 해드린다고 보면 돼요.
네.
다 노출면이에요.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면에서는 계속 포름알데히드나 유해 물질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바로 처음에 발견을 못 하더라도 이제 청소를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발견이 되면 바로바로 또 작업이 들어가요. 또 1차 작업을 S200 작업을 하면서 또 이제 청소가 끝난 후에 F100 약품을 갖고 분사 작업을 하면서 2차로 또 하기 때문에 가구 쪽으로는 이제 두 번 작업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
장비는 이제 S100이라는 광촉매 약품을 이제 미세하게 분쇄시켜주는 기계입니다. 광촉매는 이제 저희가 이제 광촉매 약품을 이제 집 전체에 도포를 하고요. 그 광촉매가 이제 빛이나, 그러니까 햇빛이나 전등의 빛 모두 포함이 되고요. 그 약품이 이제 유해물질을 이제 흡착을 시킨 후에 이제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. 새집증후군 3단계의 마지막이고요. F100이라고 하는 이제 분사형 약품이고요. 이 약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포름알데히드를 흡착하는 역할을 해서 유해물질을 이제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F100은 집안에 있는 모든 가구에 이제 해당이 되고요.